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자, 오 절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하며 외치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십삼 절 두루 다니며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들을 숨기느니라. 십사 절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그것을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마지막 십오 절 말씀입니다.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실현한 자는 평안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은혜 나누기 소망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거룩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떨어질 때 좋은 밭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삼위일체 하나님, 삼위일체. 삼위일체가 뭘까? 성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그래서 어떤 분들은 나는 성부 하나님만 좋아해. 나는 성령 하나님만 좋아해. 나는 예수님이면 충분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 성 삼위라는 것은 위, 역할이 다른 것뿐이지 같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어, 알아야 됩니다. 아, 같은 하나님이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좀 유식하기 때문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같은 하나님이란 거, 그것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성령 강림주일이었는데 하나님은 자, 자신의 자녀들에게 가장 귀한 선물인 성령을 부어주신다고 해요. 성령을 부어주신다. 여러분 성령 다 받으셨습니까? 예. 오순절 다락방에 임하신 성령이 오늘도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인데 하나님은 온 땅을 두루 살피시며 사모하는 영혼들에게 넘치게 부어주시고 반드시 성령으로 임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임하면 성령은 뭐예요? 능력입니다. 능력, 힘이라는 겁니다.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일어나서 삼손처럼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단순히 힘을 쓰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 풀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우리 가운데 오실 때 뭐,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덮어주신다. 로마서에서 예수님은 우리, 우리의 죄, 죄로 찌든 우리를 그분의 아름다운 옷으로 우리를 덮어주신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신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덮어주셔서 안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 성령을 받은 우리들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사람의 허물에 대해서, 다른 사람의 연약함에 대해서 늘 덮어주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덮어주기를 잘하는 사람이, 이 사람이 성령 받은 사람이고, 이 사람이 더 은혜, 은혜를 향해서 열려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삼손과 같은 사역을 이루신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덮어주시는 하나님이다. 성부 하나님을 우리가 영어로 얘기할 때 hidden of God라고 해요. Hidden of God. 감추어진 하나님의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이 감추어져서 안 보이지만 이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 여러분, 그 hidden of God, 하나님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 자, 두 번째 뭐냐? 하나님은 will of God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이 말씀하신 것을, 자신의 약속을, 자신의 법을, 성경에 써놓은 모든 이야기들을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 일 점 일 헥토 땅에 떨어뜨림 없이 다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will of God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 하나님은 effective power of God, effective power of, 우리 가운데 가장 우리의 삶에 효과적인 그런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는 것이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 우리 영어로 한번 어려, 어렵지만 발음 조심해서 한번 해볼까요? Hidden of God. 시,
Hidden of God.
다시 한번 시작.
Hidden of God.
Will of God.
Will of God.
Effective power of God.
Effective power of God.
혀를 이렇게 약간 꼬부라뜨려 가면서 Hidden of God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끊으면 안 돼요. Hidden이라 그래서 끊어버리면 안 됩니다.
Hidden of God.
Hidden of God 이렇게 딱 이어서 Will of God, 할렐루야. Effective power of God. 다시 한번 시작.
Effective power of God.
자, Hidden of God부터 시작해서 세, 세 개를 다 해보겠습니다. 시작.
Hidden of God, will of God, effective power of God.
어, 잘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드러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오늘 일 절의 말씀 보니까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미워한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공의를 다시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과 하나님이 미워하는 삶이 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공의를 잘하는 사람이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여러분, 오늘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한 가지만 원한다 그랬는데, 주님이 기뻐하는 삶은 뭐라 그랬습니까? 공평한 추를 가지고 있는, 속이지 않고 공평한 추를 늘 사용하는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한 가지는 뭡니까? 여러분이 원하는 한 가지는 풍성한 은혜를 주고 넘치는 은혜를 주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뭐예요? 너희가 공평한 추를 쓰고 공평한 삶을 살아가고 늘 베풀고 나누는 섬기는 삶을 살아갈 때 내가 너희를 기뻐할 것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면 어떻게 해요? 하늘의 창고가 그냥 열려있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더 중요한 게 뭐예요? 부어진 것보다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삶을 살, 살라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막 부어주고 싶어요. 우리를 사용하고 싶어요. 더 중요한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내가 준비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예배자로서 준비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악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그 악기를 가지고 준비되는 삶을 살려고 그러고 노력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어떨 때는 하나님이 저에게 세상 스펙을 요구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뭐예요? 세상 스펙을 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또 어떻게 살아요? 건강을 위해서 매일 정해진 시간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 건강을 단련하고 내가 전 진짜 튼튼한 사람이 되어야 되겠구나. 영혼육이 건강하고 튼튼한 사람, 이런 사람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의 준비 단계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아멘하시길 바랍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래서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적인 거예요. 이것을 벗어나면 이건 이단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짧게 말씀을 보겠지만 일 절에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그 당시 경, 솔로몬 시대에 엄청난 평화가 있었어요. 부유함이 있었습니다. 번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 뭐가 있, 빈부의 격차가 또 심했다는 거예요. 왜 빈부의 격차가 심했을까? 사람들은 그랬습니다. 저 사람들이, 장사하는 저 사람들이 속여서 재물을 취했을 거야. 나에게 와야 될 정당한 것들을 속여서 내 거를 갈취하고 내 거를 사기치고 내 거를 훔쳐갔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부자가 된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다는 거예요.
사실이었습니다. 실제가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장사하는 사람들이 아 이거 이거 본전도 안 됩니다 하는 말은 있잖아요. 거짓말이라고 그러잖아요. 장사꾼의 말은 절대 믿으면 안 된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는 사실 순진해갖고 텔레비에 나오는 말을 잘 믿잖아요. 특히 뭘, 뭘 잘 믿습니까? 티비에서 선전할 때 그때 아 이게 마지막 기회입니다. 최고의 구성입니다. 뭐 이러면 바로 전화 막 누르잖아요. 전화 소리 듣고 나도 내 전화기 어디 갔지? 그러면서 막 찾고 카드 찾아서 때, 때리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속이는 저울에 늘 당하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를 원망해? 하나님을 원망해. 아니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무엇이냐? 공평한 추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이 다 속이는 저울을 써도 나 하나, 나 혼자만큼은 양보하고 속임당하고 나 혼자만큼은 내 거를 내어줄 줄 알고 남이 달라고 그러기 전에 먼저 줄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남에게 뺏기는 삶을 살면 호구죠. 호갱이라고 그러잖아요. 호갱이 아니라 남에게 먼저 나눠줘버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좋은 밭이고, 이런 사람이 청지기의 삶을 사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달란트를 더해 주실 거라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될 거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나로부터 시작되리. 할렐루야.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 알고 오늘부터라도 내가 공평한 추를 사용하면서 하나님의 공평한 추는 뭘까? 묵상하고 삶 속에서 실천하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들어올 거라고 믿습니다. 이 절에 보니까 교만이 오면 욕도 오고, 교만하고 욕이 세트로 온다는 거예요. 교만과 욕이 세트다. 교만 뒤에 욕이 있다는 거예요. 교만하면 욕먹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겸손한 자에겐 지혜가 더 쌓이게 된다. 지혜는 뭡니까? 하나님의 영적 원리가, 생명의 원리가 지혜잖아요. 겸손할 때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있고 깨닫게 되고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지혜는 생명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거. 삼 절 말씀 함께 읽을까요? 삼 절입니다. 시작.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정직한 자는, 정직한 자는 성실이 있고, 정직한 자의 성실, 그 다음에 사악한 자의 패역은, 패역이 있는데 이 패역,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한다. 사 절 말씀, 재물은 진노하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이 말씀은, 말씀 봐봐요. 재물은 진노의 그날에 자기를 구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무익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뭐 때문에 울고불고합니까? 뭐 때문에 남하고 비교하면서 우리가 옆에 있는 사람들을 괴롭힙니까? 재물이 재물. 물질 만능주의 속에 살아간다는 거예요. 물질 만능주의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건 인본주의예요. 신본주의로 살아야 됩니다. 신본주의. 은혜 만능주의로 살아야지 물질 만능주의로 살려고 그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거는 은혜예요. 은혜인데 그걸 모르고 물질을 위해서, 물질이 목적이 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물질 만능주의로 살면 바보탱이가 되는 거예요. 헛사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 저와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의 얘기가 아니라 우리 옆 교회 얘기하고 있는 건데, 멀리 있는 잘 모르는 교회, 다른 교회처럼 물질 만능주의로 살면 진노의 날에 무익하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늘 십자가의 삶을 살아내고 팔복의 삶을 살려고 하는 자는 그 공의는 죽음에서 우리를 건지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지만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게 된다. 지난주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 인생은 하나님 다시 살려준 이유는 뭘까? 저와 여러분이 똑같 동일합니다. 매일매일 새 하루가 주어진다는 건 새로운 삶을 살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예요.
우리가 날마다 새로워질 때 어저께랑 똑같은 날이 이어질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제랑 똑같이 직장에 나가서 근무를 하고 집에 돌아와서 제이의 사역을 하고 그 다음에 밤에는 야심한 밤에는 제삼의 사역을 하는 그런 삶이 반복되니까 아, 다 똑같은 것처럼 보이죠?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날마다 새 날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시란 걸 믿고 보라 새 날이 왔다 선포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그, 그 이유는 뭐냐? 하나님은 어저께처럼 살지 말고 완전한 자의 공의로 너희가 이 하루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살라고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고 내가 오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건 뭘까? 말씀 속에서 듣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될 때, 그럴 때 오늘 이 하루가 빛이 날 것이고 이 하루를, 이, 나의 이 하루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웃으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고 내 마음에 심령의 천국이 이루어질 것을 여러분들은 경험하게 되는 귀한 시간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하나님, 제가 영적인 오아시스 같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의 마중물이 되어서 하나님 이 도시를 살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 가운데 제가 관제로 드려지는 사람이 되게 해 주십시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서 아낌없이 내어드리고 쓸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그런 믿음, 정말 고배당에다가 투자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작은 불꽃 하나지만 용광로의 불같이 타오를 때 쇳덩어리도 녹여버리는, 녹여버린다는 것을 믿고, 아, 내 안에 있는 이 불씨를 가지고 이 도시를 태우고 이 나라를 위해서 거룩한 손을 들고 기도할 줄 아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십시오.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공의가 하수처럼 나에게 흘러 들어오게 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물같이 하수같이 흘러 넘치는 삶을 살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어제 어떤 분의 그 간증글을 읽었는데요. 갈망에 관한 경험을 쓰셨어요. 그의 경험이 정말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죽기까지 주님을 뵙기 원했을 때 하나님께서 결국 그에게 성령님을 통하여 임하셔서 그 사랑을 두 시간 반가량 체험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두 시간 반을 성령님, 안, 성령님 안에서 내 목숨보다 더 귀하신 하나님, 내 목숨을 드려도 아깝지 않는 그 하나님을, 아니 내 목숨 같은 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런 시간에 그 하나님을 먹고 마시는 두 시간 반가량의 시간을 기도 가운데 경험했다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러한, 그러한 체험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부럽기는 하지만 어떤 사람은 잠잠히 임하시는, 오늘 찬양처럼 잠잠히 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얼마든지 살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오히려 영적인 체험이 일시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그를 구원하지도 시험에서 승리하게 하지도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오히려 교만은 패망의 지름길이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필요한 것은 날마다 매일매일의 헌신의 경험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의 교통하심입니다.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아모스 선지자가 열거한 열방의 모든 죄악이 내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도 믿어야 됩니다. 그들만큼 국가적으로 무서운 타락의 경험이 내게 보이지 않을지라도 내 속사람은 모든 순간에 모든 사람에 대하여 부패하고 세속적이며 이기적이며 우습게도 교만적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에게 임하는 일들이 내게도 임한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병들면 나도 병들고, 그들이 부를 추구하면 나도 그렇고, 그들이 엎어지면 나도 엎어지고, 그들이 울고 웃으면 나도 울고 웃는다. 똑같은 죄인이라는 것이에요. 주님, 좀 다르고 싶습니다. 적어도 저는 좀 달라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아무 말씀하지 않으시는 묵묵하, 묵묵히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저는 구주 예수님의 은혜의 부요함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의 사랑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모든 섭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능하신 손에 내 인생을 맡기고 싶습니다. 나를 양육하시는 아버지께 의탁하여 신뢰하며 베드로후서에서 권면하신 것처럼 기억하고 주의하고 또 생각나게 하는 모든 것들을 잊지 말고 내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 정의가 사나운 기세로 흐르는 강물처럼 되도록 주의 임하심이 내 속에서 자유롭게, 그래서 막힘이 없도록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려버리는 그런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선택, 집중, 반복은 기적을 낳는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시작. 선,
선택, 집중, 반복은 기적을 낳는다.
선택, 집중, 반복. 선택, 잘 선택하고 거기에 집중할 줄 알아야 되고 반복하는 삶을 살아가면 어느새 기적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선택, 한 가지를 선택했으면 딱 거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선택한 거에 집중하지 않고 요걸 아니, 요건 아닌 것 같아, 저걸 것 같아 그러면서 요리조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러면 기적이 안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우리는 단순하고 무식한 사람이 돼요. 단무지 인생이 되자. 시작. 단순하게 무식하게 선택하면 집중하고 집중한 다음에 반복하는 거예요. 무한 반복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뭔가를 선택하든지 하여튼 우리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생각하면서 오늘 이 마지막 때 분별하며 어떻게 살아야 될지 우리 신앙의 경계선을 급조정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공의, 일 절에는 속이는 저울과 공평한 주가 있었습니다. 이 절에는 교만과 겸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삼 절에서는 성실과 패역, 사 절에서는 재물과 공의, 오 절에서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기의 악에 대해서 얘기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이 메시지 가운데 내가 고민해야 되고 내가 정말 꼭 붙잡아야 될 메시지는 무엇일까 생각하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덮어주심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 우리를 또 덮어주시고 다시 시작하라고 얘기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끝없이 무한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 가운데서 우리 보고 참자유를 누리라고 하나님의 헤세드의 은혜가 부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십자가의 그 은혜가 녹아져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래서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리라. 시편 삼십칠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여호와를 기뻐하라. 시작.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저가 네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런 삶을 살아, 살아내시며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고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한 주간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을 붙잡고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갈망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더 커지고 실현되는 것을 실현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 그 영광이 온 땅에 충만, 그 영광이 온 땅에